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네오위즈입니다. 일단 네오위즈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아요. 어, 특히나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은 아마 상당 부분 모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현재 네오위즈에서 발표한 신작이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보통 좋은 게 아니라 엠엠오, 어, 엠엠오알피지, 그러니까 이 캐릭터를 키워나가는 그런 알피지 게임에서는 사상 최초로 스팀에서 <clears throat> 가장 흥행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 되고, 어, 게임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블레스 언리쉬드라는 그런 게임인데, 보시면 대한민국보다도 오히려 중국에서 굉장히 핫해요. 물론 이 기업에 대한 차트를 보시면 굉장히 위험해 보이죠. 네, 상당히 많이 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저는 그럼에도 여전히, 어, 여전히 더 주목을 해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일단 저는 네오위즈에 투자를 했습니다. 예, 네오위즈를, 어, 매수를 했었고 당연히 수익 중이에요. 어, 수익 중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중간에 이제 일부 매도를 했었고 다시금, 어, 다시금, 다시금 이제 수익을 실현한 것, 어, 만큼 이제 그 더 낮은 가격에서 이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손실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참고만 하시면서 이제 절대 매수, 매도, 예, 추천 리딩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시면 이게 왜 중국에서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는지를 보면은, 자, 이게 지금 바이두예요. 바이두 인기 게임 순위입니다. 보시면 인기 게임 중에서 뭐 크로스파이어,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리그 오브 레전드, 와우, 그리고 육 등이, 육 등이 블레스 앤 언리쉬드예요. 네, 생긴 지 얼마 안 됐음에도, 그러니까 팔월 칠일에, 어, 스팀을 통해서 이제 개봉을 했음에도 굉장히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신작 순위, 어, 신작 게임 중에서는 압도적 일 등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중국에서는 상당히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최근에 검은 사막, 검은 사막을 이제 운영하고 있는 이제 펄어비스가 중국의, 어, 판호를 이제 받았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굉장히 급등했었던 것을 본다면 이 게임사에서, 게임 실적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역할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전 세계 일 등 게임사인 텐센트도 당연히 중국 기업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게 스팀, 어, 순위예요. 스팀 게임 순위이고, 지금 블레스 언리쉬드 같은 경우에는 십 위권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칠만 육천 명, 어, 칠만 천육백구십일 명 정도가 이제 게임을 이제 즐기고 있는 것이고, 사실 이 정도의, 어, 흥행 성적은 음, 알피지 게임에서는 최초예요. 어, 최대로 많이 나와봤자 보통 사만 명, 삼만 명대 중반까지가 최대한 많이 나온 것인데, 이 칠만 명은 전 세계 게임사에서, 예, 알피지 게임으로는 스팀 게임, 어, 스팀 게임에서는 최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반응이 상당히 뜨거워요. 특히 제가 그럼 왜 이런 스팀이라던가 혹은 중국, 어, 중국 관련된 그런, 어, 흥행에 이렇게 주목을 하고 있느냐를 본다면, 물론 이 네오위즈에 대한 블레스 언리시드를 분석을 하시면서 음, 실적에 대한 분석도 당연히 해야 돼요. 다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실적과 관련된 분석을 할 때에는 검은 사막과 이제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과 비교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실적 발표는 여전히 좀 두 달 뒤에 좀 있는, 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개봉한 지 얼마 안 된, 그러니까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최근에 단기간적인, 어, 시기를 본다면 모멘텀과 기대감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실적도 상당히 잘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올해 영업이익 기준으로 기본적으로 천억 이상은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떤 그런 이 펄어비스보다도 오히려 더 지금은 더 비교해야 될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넵튠이에요. 넵튠. 지금 보시면 넵튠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일월 말, 그 십일월 초에 이제 넵튠이 이제 영원회귀 블랙 서바이벌을 이제 스팀을 통해서 출시를 했었고, 그 당시에 동시 접속자가 대략 한 사만 명 전후였습니다. 예, 사만 명 전후였고, 지금 그때의 주가를 한번 보시면, 자, 일봉으로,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올랐어요. 십일월 말에, 그리고 십일월 초에, 어, 스팀에서 사만 명 정도의 동시 접속자를 기록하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특히 지금 보시면 그렇다고 해서 뭐 실적이 잘 나느냐 좀 보시면 딱히 그렇지도 않아요. 시가총액이 칠천백구십구억입니다. 칠천백구십구억인데 보시면 실적이 그렇게 잘 나왔다고는, 어, 잘 나왔다라고는 볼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이 신작 게임에 대해서는, 어, 이 모멘텀과 기대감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특히 최근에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당시에 올랐을 때보다는 훨씬 더 이제 많이 상승한 그런 상황인 것이고, 지금 보시면 자, 그 당시에서 보시면 한 이 정도 수준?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네오위즈 정도의 주가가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갔죠. 지금 보시면 네오위즈 같은 경우도 그때 당시에 이제 넵튠과, 어, 비교했을 때에는 비슷한 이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기대감이 꺾이지 않는 것, 그러니까 모멘텀이 꺾이지 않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인 건 맞아요. 그래서 이 유저의 그런 동시 접속사라던가 혹은, 어, 특히 이제 중국에서도 이 도유티비라고 후야티비와 양대 산맥인 대한민국의 아프리카티비 격인 그런 실시간 스트리밍, 어, 플랫폼이 있습니다. 거기서 롤, 어, 롤이라는 게임으로 굉장히 유명한 이제 비제이 중에 한 명이 피디디라는 비제이, 비제이가 있어요. 이게 거의 top 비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대한민국의 top 비제이처럼 중국에서도 top 비제이가 당연히 있는데 top 비제이 중에 한 명이고 블레스 언리쉬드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 롤도 팬게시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좀 간접적인 그런 마케팅 효과가 톡톡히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현재도 칠만 명대의 그런 접속자를 어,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보면 어, 상당히 좀 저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팔월 팔일 정도에 이제 음, 오픈을 하자마자 찍혔던 동시 접속자 수가 대략 삼 점 오만 명에서 사만 명 근처였고요. 그러다가 이번 주부터 서서히 올라오면서 현재는 칠만 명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뭐 최대 접속자 수는 대략 한 칠만 칠, 어, 칠만 칠천 명 정도 제가 찍혔던 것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현재도 칠만 천 명 정도를 어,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좀 괜찮은 그런 실적을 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중국 서버를 하나 더 오픈을 했어요. 중국 서버가 워낙에 혼잡도가 강했기 때문에 어, 하나를 더 오픈을 할 정도로 중국에서 상당히 잘 나가고 있다. 그럼 이, 이런 의구심이 들 수 있어요. 어, 중국에 판호가 없는데, 중국에 판호가 막혔는데 어떻게 이렇게 중국인들이 게임을 하느냐, 이렇게 좀 의구심을 가질 수 있는데, 네, 다 있죠. 네, 우회 사이트, 우회를 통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브이피엔을 통해서 예, 현재 즐기고 있는 것이고, 어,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뭐 북미라던가 유럽 쪽에서는 어, 어느 정도는 좀 매력도가 어필되고 있지는 않지만, 뭐 중국도 마찬가지로 일본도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제가 따로 알아봤을 때에는 일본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음, 결국 어, 이런 것을 봤을 때 이 기대감과 모멘텀이 과연 다음 주 초까지 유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실적이 넵튠처럼 안 좋겠느냐, 넵튠이 칠천백억이었고 실적이 적자가 났었죠. 지금 보시면 네오위즈는 실적도 굉장히 잘 나와요. 당기순이익도 올해 기준으로 육백십육억 정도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저는 이번에 블레스 언리쉬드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천억은 이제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동시 접속자 수가 깨지지가 않는 것이고, 특히 대한민국 이제 게임 어, 답게 네, 과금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저도 직접 해보진 않았어요. 제가 직접 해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 어, 이런 게임에 굉장히 중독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결국에는 주위에서 들리는 얘기라던가 혹은 카페, 뭐 갤러리, 커뮤니티 이런 것들을 제가 수시로 이제 돌아보면서 어, 유저들에 대한 그런 피드백이랄까요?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어, 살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잘 만든 게임은 아닌 것 같지만 <laughs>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과금 요소가 상당히 많고요. 특히 중국 유저들에게 어, 상당한 매력도를 어필하고 있다. 시가총액도 팔천칠백억 정도로 어, 이 정도로만 나와도 그렇게 고평가라고는 할 수 없죠. 게임 사치고는 고평가라고 할 수 없는 것이고, 저는 한 천억 정도가 나온다면 당연히 이제 모멘텀, 기대감뿐만 아니라 실적적인 측면에서도 어, 꽤나 중기적인 우상향을 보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 네오위즈의 게임이 블레스 언리쉬드를 마지막으로 당분간 신작이 없느냐 하면은 그것도 아니에요. 블레스 아이피를 이제 이용해서 이제 중국의 룽투 게임즈가 이제 팔월 이십사일에 게임 신작을 하나 출시를 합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꾸준히 신작 출시가 된다는 거예요. 가까이는 팔월 이십사일 날 어, 개봉되는 것도 있는 것이고, 어, 출시되는 것도 있는 것이고, 뭐 그 이후에도 뭐 아바라던가 이런 게임, 스컬이라던가 이런 게임도 어, 꾸준히, 어, 꾸준히 좀 나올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지금 이 시기를 놓친다고 해서 네오위즈가 그런 앞으로 장기적인 우하향을 그릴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이냐 하면은 저는 딱히 그런 것 같지도 않다는 겁니다. 어, 좀, 좀 더, 이제 조금 더 깊이 보자면 이 블레스 앤 언리쉬드 같은 경우에는 끊김 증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할 때, 그러니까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 때, 그때도 좀 그래픽이 좀 조악하다, <laughs> 네, 이런 의견들이 많았었고, 그리고 튜토리얼이라고 하죠. 처음 게임을 시작했을 때 이런 것들을 익히는 것이 필요한 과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할 때 튜토리얼 과정에서 어, 끊김 증세가 상당히 심하다라는 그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래픽 설정을 따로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처음에는 낮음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래픽 설정을 높음으로 하게 될 경우에는 그래픽도 평균 이상이라고 합니다. 특히 언리얼 엔진에 이제 네 번째 엔진을 사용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픽은 좋을 가능성이 높고요. 어, 그뿐만 아니라 사실 네오위즈, 이 블레스 언리쉬드가 가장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는 것이 바로 싸움이에요. 싸움. 전투죠, 전투. 이 전투를 할 때 상당히 재밌다고 합니다. 이 평타를 칠 때에도 뭐 콤보를 넣고 피하고 점프해서 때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당히 좀 급진적인, 네, 극박한 그런 전투신을 좀 가지고 있는 것이고, 어, 그와 비슷하게 중국에서 굉장히 히트한 게임이 있죠. 바로 이 던전 앤 파이터라고, 이 던전 앤 파이터도 마찬가지로 그래픽이라던가 혹은 뭐 조작성 이런 것들은 어, 높게 평가받진 않았지만 딱 하나, 네, 전투, 네, 전투의 재미가 가장 가미된 게임이었고, 이 역시나 중국에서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결국 이 전체적인 것들보다 중국에서는 이 전투를 상당히 중요시한다는 점, 그리고 이 전투적인 측면에서는 뭐 콤보, 어, 평타 콤보라던가 예를 들어서 뭐 좌클릭, 우클릭을 통해서 이 좌클릭을 몇 번 하고 우클릭을 몇 번 하고 하면서 이 콤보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굉장히 능수능란하게 어, 여기저기 움직이면서 콤보를 쓸 수가 있는 그런 재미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다고 하고요. 특히 뭐 점프를 한다거나 혹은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서 피하면서, 어, 상대의 공격을 피하면서 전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재밌다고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이러한 뭐 간혹가다 이제 걸리는 렉이라던가 혹은 보스몹이 또 가끔씩 움직임을 멈춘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경우는 신작 게임에서는 아주 다 일상 다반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저는 딱히 이런 것들의 단점이라고는 보지 않아요. 뭐 렉이 걸린다거나 보스몹이 가끔씩 멈춘다거나 이런 것들은 딱히 단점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어, 그보다는 이 던전 앤 파이터가 어, 그러니까 던파라고 하죠. 이 던파라는 게임이 중국에서 굉장히 히트를 쳤던 것처럼 네오위즈의 블레스, 어, 블레스 언리쉬드 같은 경우에도 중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요소가 충분히 있다는 점을 봤을 때에는 저는 꽤나 좀 기대할 만한 요소가 있다. 특히 그뿐만 아니라 이제 뭐 스컬이 닌텐, 어, 닌텐도 이제 버전으로 출시가 된다거나 혹은 뭐 아바라던가 이런 것들도 어, 출시가 이제 지속적으로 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팔월 이십사일에 룽투게임즈를 통한 그런 라이선스비를 꾸준히 받으면서 어, 출시될 수 있는 그런 신작들이 꾸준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저평가된 그런 게임 중임에도 불구하고 모멘텀은 상당히 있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는 겁니다. 어, 따라서 이 넵튠이 보여줬던 것처럼 지금 보시면 넵튠은 실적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신작에 대한 모멘텀과 어, 스팀 동접자 수가 줄어들지 않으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등했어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면서 만 이천 원대에서 한 사만 원대까지 세 배 이상의 이제 급등을 보인 만큼, 과연 네오위즈의 어, 어, 블레스 언리쉬드 같은 경우에는 이 넵튠의 게임보다는 동접자가 훨씬 더 많고요. 과금 요소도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넵튠 같은 경우는 서바이벌 게임이기 때문에 과금 요소가 별로 없어요. 다만 이 네오위즈 같은 경우는 알피지 게임이죠. 과금 요소가 상당히 많다는 점. 어, 특히 실제로 게임을 즐기고 있는 분들도 뭐 리니지만큼은 아니지만 충분한 과금 요소가 있다라고 평가하는 만큼, 물론 부정적인 평가였습니다. 다만 저는 주주로서, 네, 투자자로서 이런 것들을 긍정적으로 이제 바라보고 있는 것이고, 물론 제 모든 영상은 이제 매수, 매도, 예, 추천 리딩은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검은 사막 같은 경우에도, 어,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통의 어, 동접자 수가 스팀 당시에, 스팀에 이제 출시했을 당시에 약간 이 점 오만 명 전후였다는 점을 봤을 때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현재 네오위즈 언블레스, 어, 블레스 언리쉬드 같은 경우에는 칠만 명 정도, 보통은 한 육만에서 칠만 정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봤을 때에는 특히 이제 검은 사막보다는 과금 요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어요. 지금 보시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지만 앞으로 두 달 정도 후에 어, 나타날 실적에 대한 개선세에 대해서는 꽤나 기대할 만한 요소가 있다는 점, 무엇보다 현재 모멘텀이라던가 기대감이 전혀 꺾이지 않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에는 어, 충분히 단기적으로도 어느 정도는 좀 지켜볼 만 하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주가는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충분한 수익을 본 이후에 일부 매도한 다음 다시금 더 이제 저가 라인에서 다시금 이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손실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만 하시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네오위즈와 어, 블레스 언리쉬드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